네, 여러분들, 전 마오고요. 네, 오늘 픽셀몬 리포지드 구 점 일 점 삼 사랑은 도감 안에 있어 업데이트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진짜 간만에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굉장히 큰 업데이트가 한번 되었어요. 자, 일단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 세대 포켓몬들 바다그다와 바닥트리오, 꿈트렁, 빛나두, 찌리베리, 드니차, 드니꽁, 드닐레이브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제 바다그다의 스폰 위치 같은 경우에는 해변 지역과 바다 쪽에서는 그냥 전부 다 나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꿈트렁 같은 경우에는 사막 지형에서 나오게 돼 있고요. 빛나두는 강가 근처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드니차는 스노우 지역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요 바닥 트리오를 제외한 남은 세 마리의 포켓몬들은 전용기 혹은 전용 특성을 갖고 있어요. 이제 보시면은 꿈트럭의 전용 특성 흙먹기입니다. 땅타입 기술을 받으면 무효화하고 에이치피를 회복하는 특성이죠. 그리고 이제 꿈트렁과 모토마의 전용 기술 꼬리 자르기를 받았습니다. 이번에 자신의 에이치피를 절반 깎아서 대타를 만든 다음 바톤 터치까지 하는 굉장히 사기적인 기술이죠. 다음 이제 찌리베리의 전용 특성 전기로 바꾸기가 나왔어요. 공격을 받을 시 충전 상태가 되어 다음 전기 타입 기술의 위력이 올라가는 그런 특성입니다. 다음 이제 드닐레이브의 전용 특성 열견도 나왔어요. 불꽃 타입 기술을 받으면 공격 일 랭크 상승하며 화상 상태가 되지 않는 특성이죠. 기술로도 이제 대검 돌격을 받아가지고 앞으로 이 녀석들도 큰 활약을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에 발렌타인 업데이트답게 발렌타인 스킨 포켓몬들이 추가가 되었어요. 이제 왼쪽부터 파비코, 파비코리, 토게티, 토게틱, 토게키스, 흔들풍선, 둥실라이드, 에몽가, 앱솔, 세레비가 이렇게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이 스킨들을 세부적으로 봐보면은 파비코랑 앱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콜릿 같은 느낌이 많이 들죠. 이제 세레비 같은 경우에는 등의 날개를 보면은 하트 문양으로 돼 있어요. 굉장히 이런 스킨들도 잘 뽑혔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에몽가도 굉장히 귀엽게 잘 나왔죠. 눈이 하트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둥실라이드 계열 같은 경우에는 정말 특이한 게 이제 밤이 되면은 이 하트 부분만 이렇게 빛나게 됩니다. 발렌타인 스킨 포켓몬을 얻는 방법은 기간 안에 발렌타인 스킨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을 러브러브볼로 잡을 시 이렇게 발렌타인 스킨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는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자, 여기가 이번에 추가된 땅타입 체육관이 있는 마을이에요. 이제 무조건 요런 메사 지형에서 나오게 돼 있는데 일단 마을을 한번 둘러봅시다. 굉장히 뭔가 기계적인 느낌으로 되게 많이 있어요. 뭐 이 상자에 뭐 있나? 오, 태양의 돌, 화석 같은 것들 막 들어있네요. 오, 이런 기계적인 느낌으로 여기가 체육관인 것 같죠? 일단 체육관은 나중에 둘러봅시다. 오, 돈도 벌 수 있네요. 이거 진화의 돌 같은 것도 나오는 것 같고 확실히 좀 광산이라는 컨셉을 좀 잘 살린 것 같아요. 자, 그럼 대충 어, 여기 포켓몬 센터, 포켓몬 센터 봐야지. 포켓몬 센터 뭐 안쪽이 되게 넓네? 이거 뭐야? 아, 응가보. 그리고 아까 옆에 요 뭐지 이건? 마켓? 아, 여기 마켓 맞네. 그리고 아까부터 이렇게 뭔 커다란 게 있었는데 여기는 뭐죠? 아, 대장간. 그리고 요 안쪽에 뭐 뭐야 이거? 각성의 도래머? 어, 어둠의 돌 사합? 진화의 돌을 퍼주네요 이제는. <laughs> 자, 일단 뭐 다 둘러본 것 같으니까 이제 체육관 한번 둘러가 봅시다. 체육관 앞에 뭐 크게 뭐 동상 같은 게 하나 세워져 있는데, 자, 들어가면은 바로 앞에 적절한 트레이너 한 명. 그리고 어디로 올라가냐?
아, 여기 파쿠르가 있네. 파쿠르 해서 쭉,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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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해서 쭉 올라가면 요 위에도 적절한 트레이너 한 명. 그리고 이제 요 계단을 지나면은 여기도 적절한 트레이너 한 명. 그리고 여기서 다시 올라가서, 아! 자, 아무튼 이쪽에 에픽 트레이너 한 명. 그리고 더 올라가면은 여기에 전설의 트레이너 한 명 있고, 요 앞쪽에 이 사람이 이제 체육관 관장. 자, 우리는 관장에 한번 포켓몬을 봐보도록 합시다. 자, 사다이사, 거대코뿌리, 강철톤, 악비아르, 트리토돈, 지가르데. 자, 다음 지가르데인데 이 녀석 특성이 중요해요. Swarm Change면은 난리 납니다. Swarm Change. 야, 심지어 세부 조정이에요. 노력치까지. 장난꾸러기에다가 와, 진짜 제대로 했다 이것들. 자, 다음으로 여기는 지옥에 있는 불꽃 타입 체육관 마을입니다. 와, 이제는 지옥에도 마을을 만들 생각을 했는데 일단 여기도 한번 둘러볼게요. 일단 제 생각에 열매는 없을 것 같아요. 열매는 없을 것 같고, 여기는 뭐지? 여기 대장간 불꽃 타입 도구가 좀 많네요. 여기 불의 돌. 여기 체육관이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체육관인가? 아, 이거 누가 도 체육관 느낌이 나죠 딱. 이게 진짜 체육관이, 이게 체육관이 아니라면 이건 말이 안 돼요 지금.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여기 이제 올라가 보면은 첫 번째 트레이너가 나올 텐데, 오 뭐야? 오, 이거 센터였어? <laughs> 야, 이게 체육관이 아니었다고? 와, 잠깐만. 야, 그럼 체육관은 어딨어? 야, 어, 이 종 뭐야? 아, 여기가 체육관인가? 여기가 체육관이네, 여기가. 자, 그럼 체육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이제 적절한 트레이너 한 명, 요 앞쪽에 적절한 트레이너 한 명 있고, 용암이 새어 나오네. 그리고 요 앞쪽으로 가보면은 이 녀석 아니고, 여기도 적절한 트레이너 한 명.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될까요? 요 더 올라가면 되나 그냥? 뭐라? 어디야? 아, 아, 아! 여기 밑으로 빠지라고 하네요. 어머, 야, 너무 헷갈리잖아. 아무튼 이쪽에 에픽 트레이너 한 명, 그리고 더 가면은 이쪽에 이제 전설의 트레이너 한 명 있고, 이제 앞쪽에 체육관 관장이 있습니다. 자, 체육관 관장 포켓몬 한번 봐보면은 코터스, 비크티니, 에이스먼, 리자몽, 번치코, 불카모스. 다음 비크티니, V 제너레이트, 뇌격, 산열박치기, 유턴을 들고 있는데 구의 머리띠죠 당연히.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픽셀몬 리포지드 구 점 일 점 삼 사랑은 도감 안에 있어 업데이트 이렇게 봐봤는데요. 진짜 이건 대규모 업데이트예요. 충분히 이제 목표성을 조금 더 드러나게 해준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추가됐으면 하네요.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